백운초 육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드림캐쳐를 만들어 볼 건데 필요한 준비물은 먼저 나무 원판, 그리고 장식용 구슬 세 가지, 아주 긴 끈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개의 장식 깃털들이 있고 마지막으로 우리 장식 스팽클이 있는데요. 여기에 여러분이 필요한 준비물은 목공풀이 되겠어요. 거기에다가 나무 원판을 꾸미기 위해서는 채색 도구가 필요해요. 그래서 선생님은 물감으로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나무 원판을 채색을 해줄 거예요. 이 구슬이나 깃털 같은 것들은 잃어버리기 쉽기 때문에 다른 곳에 잘 보관을 해뒀다가 우리 끈까지 다 연결하고 나서 그 다음에 꺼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물감으로 할 건데 색연필이나 파스텔 쓰는 친구들도 다 좋아요. 여기 위아래가 있어요. 위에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고 구멍이 하나 뚫린 쪽이 제일 위에요. 그리고 아래쪽이 세 가지 나와 있는 선 구멍이 있죠. 이 구멍에는 각각 실을 연결해서 장식을 매달아 줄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은 노란색 실이 있으니까 주황색 계통으로 비슷한 색을 맞춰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판이 나무라서 물을 잘 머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번지기 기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이 붓 신기하죠? 요거는 워터브러쉬라고 하는 붓인데요. 이 안에다가 물만 넣어서 쓰면 헹궈서 쓸 수도 있고 물이 필요할 때 짜서 물을 떨어뜨려서 쓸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항상 색칠할 때에는 밑에 묻지 않도록 바탕 종이를 깔아주고 하는 게 좋아요. 나중에 청소할 때 힘드니까 바탕지를 깔고 색칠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했고, 만약에 선생님처럼 물감으로 하는 친구들이다 하면은 이 앞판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뒷판도 같이 해보고, 그다음에 앞뒤판 다 마르면 포인트로 콕콕콕콕 찍어서 무늬를 표현해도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뒷판을 꾸며보도록 할게요. 뒤에는 앞에는 따뜻한 느낌의 색이었으니까 선생님 뒤에는 차가운 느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판까지 채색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앞판이 어느 정도 마른 것 같아서 여기에 무늬를 콩콩콩콩 찍어줘, 찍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앞뒤로 하는 친구들은 뒷판 칠하면서 색이 묻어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수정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덧칠을 해주면 됩니다. 선생님은 끝부분을 하얀색을 덧칠해서 포인트를 줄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포인트를 한번 줘보도록 하세요. 선생님은 겨울 느낌으로, 왠지 겨울하면 하얀색 눈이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하얀색을 칠해보고 있어요. 자, 이렇게 칠하면 여러분 선생님은 물감으로 했기 때문에 마르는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그래서 다 말린 후에 두 번째 동영상에서 이 끈 어떻게 엮는지 두 번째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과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도 원판 꾸며서 다시 오세요.